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네.
자, 월이라면 이거는 나이와 뭐 띠와 상관없이, 자, 일부터 십이, 그러면 열두 띠 우리가 말하는 있는데, 첫 번째 그 말 그대로, 자, 정월, 이제 일월생들은 전체적으로 보통 보면은 좀 아주 이거 리더십과 강한 그 성향을 보통 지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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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러면 이제 직업으로 치면 뭐냐, 뭐 군인, 남자 같으면 군인, 경찰, 또 군인 중에서도 직업군인 뭐 여러 나누는데, 근데 여자도 좀 보면은 뭐 직업군인이 되신다 하고 이란다 하는데, 보통 평균적으로 보니까 일월생들이 이런 특성을 좀 많이 지니고 있어요. 그리고 좀 그냥 쉽게 말하면 뭐 일 번이라서 그런지 조금 모든 게 첫 출발 강하다 그런 느낌을 엄청 많이 받거든요.
네네.
근데 일월생들은 강한 만큼 너무 사람이 강하면 부러지거든. 남은 요 다섯 달은 이제 음력으로입니다. 음력으로는 조금 유연하게 해야 그 나중에 이십오 년도 돼서도 조금 이 강함이 되살아난다. 이제 그 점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자, 이월생, 이월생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제석달, 바람달, 뭐 태어났다 이러는데, 남자 여자 구분 없이 보면은 조금 엄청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최고 조금 예민해.
네네.
예민한 반면에 이월생들은 남자는 여자, 여자는 남자 살아가시면서 전체적으로 이 판단을 엄청 잘해야 돼. 내가 하는 일과 금전 모든 거, 뭐 건강도 잘 가다가 무슨, 무슨 정, 색 땡땡 정 때문에 좀 많이 망하는 경우가 있는데, 남녀 관계에서 엄청 조심만 하면은 조금 많은 뭐 성과가 있다 볼 수 있고, 삼월생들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남자 여자 다 통틀어서 보면은 좀 법 쪽에 법관, 흔히 말하는 뭐 사시 이런 쪽으로 이제 직업을 좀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, 근데 지식이 있는 반면에 삼월생은 오히려 보면은 뭐 아니면 돌아, 전체적으로 이렇다 보면은.
네. 네네. 네.
그래 인생살이 결정을 하실 때 사람 백 퍼센트는 완벽할 수 없지만은 막 내가 크게 가야 되겠다 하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삼월생들은 그냥 막 쭉 가고, 아니겠다 싶으면 아예 뒤로 빠져보고, 그런 판단을 조금 섞어서 하시면 재밌고, 사월생들은 보통 이제 우리가 직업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잔머리가 비상하다 해야 되나, 그래서 공무원 쪽이 많이 이제 영향을 끼치는데, 뭐 공무원을 준비하신다든가 복지 뭐 이런 거라든가 뭐 동사무소 낮은 계급이라도 공무원 쪽으로 이 이제 펜도 좀 끼고 뭐 자격증을 좀 딴다든가, 지금 그게 지금 엄청 많이 느껴지거든, 갑진년에.
네. 네네. 네. 네네. 네네. 아, 네. 네네.
그래서 그쪽으로 좀 중점으로 많이 하시면 결과물이 좀 좋으실 것 같고, 자, 오월생들은 보면 쓸데없는 고집이 세다.
통계적으로 보면은 고집이 센데 그 고집을 밀어붙여 가지고 재미를 보면 되는데 그 사람이 다 재미를 볼 수는 없잖아.
네. 그쵸.
그래서 갑진년에 남은 달은 쓸데없는 고집을 좀 너무 안 부렸으면 좋겠어, 오월생들은. 근데 뭐 승산이 있는지 없는지는 백 퍼센트 알 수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갑진년에 들어서 오월생들은 조금 내 고집을 한 두, 두 계단만 좀 내려가지고 그래가지고 모든 거를 결정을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보고, 유월생들은 나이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딱 보면은 머리가 엄청 비싸네.
네.
이 계산이 머리가 유월생들은 너무 빨라. 내가 생각하는 만큼 행동이 오기 전에 이 뭐 머리로 상하 중간 이거 뭐 자대를 자재 재부거든.
네.
다 이거 재는데 유월생들은 자칫 잘못하면 좀 너무 머리를 쓰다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잔머리에 좀 망할 수 있다. 그러니까 그 점을 꼭 이 참고를 하시고, 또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또 이 조금 운기가 바뀔 수가 있지만 남은 달은 너무 머리를 좀 안 썼으면 좋겠어. 그냥 막 좀 물 흘러가는 대로 어, 그런갑다, 뭐 사람하고 대화를 해도 그런갑다 이러지, 머리를 너무 써가지고 앞세워 가지고 하려면은 좀 재미를 못 봅니다. 칠월생들은 그 말 그대로 내가 이거 좀 보니까 조금 모든 거를 다 자중하고 조금 참았으면 좋겠어.
네.
계획하고 있던 거 금전, 뭐 문서 이런 모든 것을 조금 다 자중을 했으면 좋겠어. 그냥 내가 쉬어간다, 한 템포를 차간다 전체적으로.
네.
그럼 칠월생들은 조금 갑진년 운기들하고 남은 달은 뭐 결정하려면 조금 재미를 못 볼 수가 있으니까 조금 자중을 하셨으면 좋, 좋겠고, 팔월생들은 와 이래 융통성이 없노? 이거는 무슨 해 무슨 해 상관없이 팔월생들은 융통성이 없고, 이게 은근히 속고집이 남자 여자들이 너무 세고 또 혼자 너무 판단해 가지고 막 쓸데없이 안 해도 될 생각을 뭐 지레 생각해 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성향이 많거든. 근데 이거는 무슨 해분에 상관없이 팔월생들은 조금 융통성을 좀 길렀으면 좋겠어.
네네.
기르고 사람하고 뭐 대화를 한다든가 뭐 결정을 한다든가 이래 할 때 겉으로 확 드러내보든가 속으로 꿍 해가지고 너무 그걸 혼자 판단 다 해가지고 이거를 하니까 머리만 복잡하지 실천이 되는 게 없거든. 팔월생들은 융통성만 좀 많이 길렀으면 좋겠고, 자, 구월생들은 쉽게 말하면은 허황된 이 조금 꿈을 좀 많이 꾸는 경향이 있거든.
네.
조금 쉽게 말하면 내가 이렇게 가만 앉아 가지고 저 떡을 그냥 막 확 좀 삼키려는 게 머리를 다 그려놓고 그런 게 있는데, 뭐 사람은 꿈은 크면 좋고 배포도 크면 물론 좋지만 구월생들은 조금 안 되는 거를 너무 허황된 거를 좀 꿈을 꾸지 마라.
그렇죠.
너무 그림을 크게 그린단 말이야. 보통 보면은 남자든 여자든 그래가지고 될 것도 안 되고 그런 게 있는데 조금 폭을 조금 낮춰가지고 그렇게 좀 살았으면 좋겠어.
네.
자, 시월생. 아, 드디어 시월생이 왔는데 시월생들은 이 고집이 너무 세. 황후가 뭐 때문에 망했노? 고집 때문에 망했다는 말이 있지. 남자고 여자고 벌써 자기가 이거 머릿속에 결단을 상대방하고는 대화를 한대 놓고 내 고집에 벌써 결단을 딱 따내리고 빨간 것도 파란 거라고 무조건 밀어붙이는 성향이 있단 말이야, 시월생들은.
네네.
자, 내가 시월생에 해당이 된다 그래 하면은 오늘 혹시나 방송을 보시는 분들 조금 이 점을 진짜 참고를 좀 하셔가지고 시월생들은 너무 고집을 어떤 분야든 조금 안 세웠으면 좋겠어. 그러다 특히 B형 같으면 사람 잡는다.
네, 네.
만약에 겹치면 또 B형분들 욕하지 마세요. 뭐 이거는 성향이 그렇다는 이겁니다. 십일월 달, 그 우리가 말하는 동지달 가진 사람들은 뭘 해도 남 좋은 일만 와 자꾸 시키고 사노. 이제 본인들 자신들 지금까지 살아오신 거 뚝 보고 본인들을 좀 위해서 사세요. 십일월생들은 보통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하거나 이를 보면은 남을 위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남을 너무 생각을 해주고 꼼꼼히 해주고 챙겨주고 다 해놓고 나중에 돌아서 가지고 한숨 푹푹 쉬고 내가 저걸 왜 해줬노 뭐 하고 이러는데 안 해주고 앞으로 이제 안 해주고 후회하지 마십시오.
네.
그 점만 좀 많이 보강하면 됩니다. 내가 생활 습관도 바꾸면 되거든.
네네.
바꾸시면 되고. 자, 십이월생들, 십이월생들은 와 이리 외롭노? 남자고 여자고 뭐 외롭다, 있어도 외롭다, 옆에 없어도 외롭다, 고독하다. 스스로 이제 더 많이 아시는데 십이월생들은 아, 내가 외로운 사주다, 보통 이런 말 많이 하시는데 외로운 것 같으면 내가 그 외로움도 내가 개척해 나가서 아, 나는 이런 성향이 좀 있구나 하면 안 외롭게 사람 상대를 할 때도 그만한 선을 꺼지고 꺾고 사시면 돼.
네네.
근데 그걸 뭐 평생 외롭다 외롭다 그 말만 해가지고 뭐 다 될 것도 아니고, 뭐 주위만 봐도 실제로 남자 여자를 떠나서 나이를 떠나서 부부지간도 옆에 뭐, 뭐 있으면서도 외롭다는 분도 많고, 음, 사람이 꼭 육체적인 아닌 정신적으로도 외롭다는 분이 많고, 뭐 연인관계도 그렇고 최고. 그런데 아, 그냥 요런 내가 십일월생이고 좀 뭐 요렇게 태어나셨으니까 그런 부분이 다른 띠에 비해서 조금 미흡하다 생각하시고 내가 대처를 하시면 돼. 뭐 잘 대처를 해가지고 외로운 부분도 이래 있으면, 아, 내가 인간관계도 내가 요점만 좀 알고 그냥, 아, 내가 한불 꺾고 그냥 사시면 됩니다.
네네.
십이월생들은 뭐 특별하게 뭐 직장 이런 것보다도 항상 보면은 전체적인 기운이 외롭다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, 막 그거만 조금 잘 참고하시고 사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